네, 안녕하세요. 선연타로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내가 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매력이 뭘까입니다. 마음속으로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차례대로 일 번, 이 번, 삼 번입니다. 십 초 드리겠습니다. 네, 카드 공개하겠습니다. 네, 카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번 뽑으신 분들, 이 카드는 Page of Wands 카드입니다. 사람 사귀고 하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엠비티아이로 봤을 땐 E 성향이 강하실 것 같은데요. 어느 조직에서든 정보통으로 통하실 것 같습니다. 눈치가 빠르고 또 모험심이 강한 분들이 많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상대방 분에게 특유의 밝은 에너지를 보여주신다면 상대방 분들에게 매력으로 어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어서 이 번 뽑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카드는 Page of Sword 카드입니다. 앞서 보신 Page of Wands 카드랑은 좀 다른 걸로 해석되는데요. 이 카드는 예민하고 또 예의주시하는 분들일 가능성이 큽니다. 엠비티아이로 봤을 때는 E와 I의 중간인데 I 중에서도 우리 대문자 I라고 하죠. 또 E 중에서는 소문자 E신 분들이 가능성이 큽니다. 또 본인의 의지가 확고하고 이를 책임지려는 성향도 강합니다. 때문에 추진력이 굉장히 강하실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이를 어필하신다면 충분히 매력 포인트가 되실 수 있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삼 번 Wands 카드입니다. 삼은 최초의 완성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. 그만큼 뭔가 일을 함에 있어서 완성도가 높고 책임감이 강한 것을 나타냅니다. 또한 통찰력을 지닌 분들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뭘 하든 중간은 가고 또 어느 정도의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능력을 지니신 분들로 보여집니다. 따라서 상대방 분들로 하여금 안정감을 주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하시던 대로 늘 잔잔하게 일희일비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상대방 분들이 매력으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.